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십일월 십일일 목요일 투르의 성 마르티노 주교 기념일입니다. 예. 기념일이니까 연중주간 삼십이 주간 어, 독서와 복음입니다. 그래서 그냥 지혜서예요. 독서는 계속 이번 주 내내 지혜서, 복음은 루카복음. 자, 지혜서는 이제 좀 이따 볼 거고요. 음, 화답송은 시편 백십구 편, 음, 토라 시편, 당신의 말씀, 당신의 진실, 당신의 법규, 당신의 법령, 당신의 법규. 예. 네. 굉장히 아름다운 시편이죠. 백십구 편, 일일구예요. 일일구. 묵상하시고, 알렐루야는 요한복음 십오 장, 음, 네, 요한복음 십삼 장이 기준이다 그랬죠. 요한복음 십이 장까지는 표징의 책이고 십삼 장 일 절부터 예수님이 발 씻어주는 내용이에요. 그죠? 음, 그리고 십삼 장에서 유언, 마지막 발 씻어주시고 마지막 유언 하시죠. 서로 사랑하라고. 예. 그러면서 고별 담화, 고별 기도, 고별 담화문 쪽에 있는 거예요. 그지? 내 안에 머무르는 사람은 많은 열매를 맺을 것이다. 나는 포도나무여 너희는 가지다. 요한복음 십오 장 묵상하시고, 루카복음은 이제 다, 다음 주에 예, 하겠습니다. 오늘 내일은 예, 지혜서를 하겠습니다. 지혜서. 지혜서가 어디쯤 있나를 한번 볼까요? 지혜서. 자, 어, 우리 지혜문학을 주로 다섯 개 정도로 이제 지혜문학으로 뽑는데, 음, 예언문학, 그 다음에 어, 예언문학, 여기 지혜문학, 또 묵시문학 이렇게 있죠, 그죠? 음, 지혜문학은 이렇게 파란 거입니다. 파란 거. 일 번 잠언, 이 번 욥기, 삼 번 코엘렛. 지금 코엘렛까지 지난주에 했죠? 사 번 집회서. 집회서는 좀 기니까 두 주간 할게요. 마지막으로 마이너스 오십 년에 지혜서. 아, 요쪽에 있구나. 요쪽쯤에 있으니까 로마 지배 시대인데, 예, 그래도 그리스 사상이 있었겠구나. 이 안에 그리스 사상이 많이 있는데, 예, 희랍 철학이 있는 거죠. 그죠? 예, 가장 많이 희랍, 그리스, 그리스 문화와 희랍 철학을 접한 이집트 쪽에 있는 어떤 지혜문학가가 현인이, 예, 많은 자료들을 모아가지고 자신의 어, 신학사상, 예, 여기를 조금 다른 지혜문하고 좀 다르죠, 그죠? 예. 특히 부활에 관한 내용이 나옵니다. 불사불멸, 불사불멸, 의인의 부활. 예, 그런 희랍 사상이 이 안에 들어있고, 예, 하느님의 정의는, 하느님의 정의는, 어, 없어지지 않는다. 영원하다. 예, 하느님의 의로움은 영원하다. 불멸하다. 하느님의 의로움, 정의는 음, 영원하다 라는 마인드가 들어있는. 그래서 일단은 잠언, 욥기, 코헬렛, 집회서, 지혜서. 에? 안 보인다고? 어, 그럼 다시 음. 잠언, 여기 마이너스 사백 년에 편집된 잠언, 욥기, 코헬렛 엊그저께 했어요. 그죠? 코헬렛 이제 내일 모레 집회서 할 거예요. 그리고 다음 다음 주에 지혜서 할 건데 우리가 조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예, 지혜서는 음, 여기 보게, 보겠습니다. 어떤 무명의 저자가 희랍어로 바로 썼어요. 희랍어로. 어, 중요하죠. 그래서 희랍어로 썼기 때문에 개신교에는 지혜서가 없습니다. <coughs> 언제 썼는가? 네, 이러저러한 게 많은데 마이너스 오십 년경에 썼을 것이다. 음. 한 사람이 썼을까? 뭐 뭐라 뭐라 그런데 에, 저자의 단일성, 어, 아마 한 사람이 썼을 것이다 라고 이제 추정을 합니다. 네. 자, 그래서 그 세 단어로 나눌 수 있는데, 에, 일 장부터 오 장까지는 인간의 운명에 대해서 얘기를 이렇게 하고 있고요. 예. 어, 특히 의인들의 운명과 악인들의 운명을 대조하는 그런 내용이고, 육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 지혜에 관해서 얘기를 하고 있고요. 예. 십일 장 오 절부터는 출애굽에 관한 내용을 다시 한번 반복하면서 어, 최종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지혜서에, 지혜서에 영향을 끼친 문헌들은 예, 희랍 문화예요. 어, 헬레니즘 문화. 예, 물론 이 지혜서의 저자는 예, 창세기, 탈출기, 이사야서, 잠언, 집회서 등을 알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그리스의 시, 그리스의 여러 가지 철학 같은 것들을 자유롭게 하고 호메로스와 플라톤의 작품도 예, 인용을 하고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성경 본문과 그리스 문헌들에서도 영감을 받았을 것이다. 예. 그러면서도 뭘 얘기하고 싶다? 유다교 지혜의 우월성, 또 유다교의 전통, 이런 것들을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지혜서의 가르침 중에 아주 독특한 것들이 불사불멸이라는 단어가 나온다는 거죠. 의인들의 불사불멸, 육신의 부활과, 그래서 의인들이 장차 보상받을 거가 뭐냐면 의인들이 보상받을 것은 불사 그리고 불멸이다. 그리고 이제 지혜서에서는 지혜의 의인화, 물론 다른 데도 나오지만 지혜의 의인화가 나오고 있습니다. 음, 지혜서 본문 보시겠습니다. 지혜서 본문. 자, 지혜서 일 장 일 절. 지혜서 일 장 일 절은 이번 주 월요일 거예요. 이번 주 월요일 거. 어, 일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예. 그래서 어, 정의를 사랑해라. 정의라는 단어가 나오죠. 정의. 예. 이 일 장 일 절에 주님의 정의가 나오고요. 어, 그리고 정의는 어떻게 된다? 주님의 정의는 불멸이다. 불멸. 쭉 묵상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느님을 찾고 악을 피해야 된다. 지혜로운 사람은 하느님을 찾고 악을 피해야 된다. 하느님이 죽음을 만들지 않았다. 그리고 죽음, 산이들의 멸망이죠. 죽음. 음. 음. 정의는 불멸이다. 정의는, 주님의 정의는 불멸이다. 이것을 묵상을 하시고, 음. 하느님께서는 여기 또 나오죠. 불멸의 존재로 인간을 창조하시고 당신 모상으로 만드셨다. 창조에 관한 얘기 나오죠. 악의 시기로 죽음이 세상에 들어왔다. 창조에 관한 마이너스 오십 년이니까 어, 헬레니즘 문화뿐만 아니라 어, 근동지방에 이스라엘 바깥에 있는 그러한 예, 바빌론, 그리고 어, 페르시아, 그 다음에 희랍 사상까지 다, 그래서 창조에 관한 것에서 하느님이 인간을 영원성으로 창조하셨다. 불멸의 존재로 창조하셨다 는 사상도 들어와 있고, 당신 모상대로 창세기 일 장에 있는 거죠. 그죠? 당신 모상대로 하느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셨다. 그런 사상까지 예, 여기 다 있습니다. 악한 놈들은 의인에게 이렇게 어, 악을 덮어 씌우려고 하고 있는 그런 내용. 악인들의 그릇된 생각 이런 것들이 이제 지혜서 일 장, 이 장에 쭉 나옵니다. 음, 그런데 지혜서 삼 장에서는 의인들의 운명이 나와요. 의인들은. 의인들은, 의인들의 영혼은 하느님 안에 있어서, 그죠? 의인들의 영혼은 하느님의 손 안에 있어서 어떠한 고통도 겪지 않고, 그들의 말로가 좀 <coughs> 어, 불쌍하게 보인다 하더라도 사실은 그들은 주님의 평화를 누리고 있고, 벌받는 것 같지만 사실은 희망으로 가득 차 있는 존재다. 불사의 희망이다. 마우스가 어디 갔냐. 이렇게 봐야지. 그들은 불사의 희망으로 가득 차 있다. 이렇게 봐야죠. 어. 자, 쭉 보시고요. 어. 오 장, 육 장, 어저께 거, 어, 지혜를 찾아라. 권력은 주님이 주셨다. 어제 독서를 보면 정녕 높은 자리에 있는 자들을 하느님이 주님께서 눈여겨보신다는 거예요. 세력가들, 세력가들, 군주들, 군주들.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들 있죠. 음. 돈을 많이 가졌거나, 어, 높은 자리에 있거나, 어, 그런 사람들 있죠. 음. 뭘 하느님으로부터 많은 선물을 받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하느님이 계산하신다는 거야. 예, 계산하신다. 정녕 높은 자리에 있는 자들은 엄한 심판을 받을 것이다. 하느님이, 예, 하느님이 그러한 재능을 준 것은, 그러한 부귀 영화를 준 것은 다 나눔과 섬김에 쓰라고 한 건데, 자기만을 위해 썼는지를 계산을 나중에 엄하게 하신다는 거. 엄정하게 심리하신다. 엄정하게 심리하신다. 그거를 잘 기억하고요. 음, 나눔과 섬김을 항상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혜에 관해서 쭉 육 장 십이 절도 나오고요. 여기에 또 불멸에 관한 단어가 나옵니다. 불멸을 보장받는 것이다.
자, 불멸. 불멸을 보장받는 것이고, 불멸은 멸망하지 않으니까 하나님 옆에 있는 거죠. 하나님 옆에 있는 것이다. 지혜는 어떻다라는 게 쭉 나오죠. 지혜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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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지혜를, 지혜를. 어. 자, 그래서, 어, 지혜는 금과 비교하면 한 줌의 모래고, 은도 지혜 앞에서는 진흙이다. 예. 그래서 오늘 목요일, 오늘 독서죠, 그죠? 오늘 어, 마르티노 기념일이어도 연중 삼십이 주간 목요일 겁니다. 지혜의 본성에 대해서 쭉 얘기하고 있죠. 지혜. 잠깐 보시면, 그래서 에, 지혜는 이십칠 절, 지혜는 혼자이면서도 모든 것을 할 수 있어요. 모든 것을 할 수 있고, 자신 안에 머무르면서도 모든 것을 새롭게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모, 어, 어, 모든 영혼 아니지. 거룩한 영혼 안에 들어가서 그들을 하느님과 벗이 되게 한다. 예언자들로 만든다. 네. 하느님께서는 지혜와 함께하는 사람들만 사랑하신다. 지혜는 세상 끝까지 힘차게 뻗어가며 만물을 훌륭히 통솔한다. 여기까지 네, 묵상을 해봤습니다. 땡땡땡 여기까지 끝났다는 거죠. 그래서 지혜서 어, 밴드에 올려놓을 테니까 일 장부터 칠 장까지, 팔 장까지 쭉 한번 묵상을 해보시고, 또 집회서 지혜서 뭐 다 좋은 잠언의 일종이죠. 그죠? 어, 잠언, 바늘잠, 말씀언. 짧은 단어인데 콕 찔러면 아따그라 아 하는 거. 자, 그런 짤막짤막한 구절들이 되게 많죠. 예. 요거랑 요거랑 서로 연결이 안 돼도 요 한 줄만 갖고도 묵상할 수 있고, 요 한 줄만으로도 묵상할 수 있고, 요거 잘라서 요만큼만 갖고도 묵상할 수 있죠. 요만큼만 가지고도. 그런 게 잠언이에요. 그죠? 어. 짧은, 짧은, 아, 깨우침을 주는 짧은, 어, 교훈적 한마디. 이런 게 잠, 어, 잠언입니다. 이 지혜문학의 다섯 번째 지혜서 팔 장 일 절까지 묵상을 해보셨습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